어, 유월 십구일 날 주일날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도 부르고 또 저의 이야기들도 나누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볼 건데요. 그때까지, 어, 안녕히 잘 계시고 유월 십구일 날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에스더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여러분 또 영상을 보셨죠? 이번 주에 예, 곁에 주일이에요. 꼭 이번에 새 신자를 데려올 수 있도록 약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이제 에스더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긴장하게 되는데요. 권모술수와 악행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여튼 에스더서는, 에스더는 갑자기 내려진 조서에 의해서 어쩌다 보니까 왕후를 뽑는 곳까지 끌려왔고 바사 사람들이 포로된 유다인들을 싫어하기에 자신의 출신지를 숨기고 이곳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살펴봤듯이 왕후를 뽑는 관원 헤개의 눈에 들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이것은 내가 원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하시는 그 은혜로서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이 섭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는 바사 제국의 관원을 뚫고 계획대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에스더는 아직 이게 하나님의 헤세드인지 모릅니다. 단지 어떻게 되어가는지 그때그때 상황을 살피면서 살아갈 뿐입니다. 한편 왕후의 후보로 정해진 여인들은요, 열두 달 동안 자신을 가꾸는 일에 전념하게 되는데요. 특히 왕에게 나아갈 때가 되면 자신을 아름답게 단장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에스더만은 헤개가 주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눈에 들기 위해서 특별히 애를 쓰지 않았던 거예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에스더의 당당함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분명 외부의 힘에 의해서 왕후를 뽑는 자리까지 끌려왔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끌려온 곳에서 능동적인 선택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달리 행동합니다.
물론 그녀의 행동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인지는 성경에 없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추측컨대 어렸을 때 모르드, 모르드개의 양육을 받아온 그녀는 세상에 순응하기보다 스스로의 정체성, 그 유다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처지에서 작은 몸부림을 치며 다르게 살려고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무 힘도 없는 이 연약한 자의 몸짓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다시 섭리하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차피 다 하실 것인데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있냐고 말을 하곤 합니다. 네, 물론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 이루시고 그것이 믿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해야 할 신앙 고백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았어도 기적적으로 역사하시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기적이지 일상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일상을 살아내고 있으며 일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낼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래서 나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으로 홍해를 갈라 구원하신 것으로 끝내지 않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고 믿는 자의 의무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오늘 모르드개는요, 어, 본문 후반부에 우연히 왕의 암살 음모를 알게 되고요. 그 소식을 에스더를 통해 알려서 왕을 구하는데 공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중요한 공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에게는 아무런 보상이 없었고요. 단지 그 사건은 모르드개의 이름과 함께 궁중일기에 기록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사건을요, 큰 의미 없이 스치듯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는 자도 뭐 중요하지 않구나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이는 나중에 에스더서 전체를 뒤집는 극적 반전을 이루는 요인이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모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일상에서도 큰 의미가 없어 보이는 일들이 막 지나갑니다. 우리 눈에는요, 그것들이 우연처럼 보여서 별 볼 일 없이 여기고 큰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 모든 일들을 주의 섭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하자면 우리에게 스쳐 지나가는 모든 일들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며 그렇기 때문에 현재 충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 섭리하시는 주님을 믿기에 지금을 견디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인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런 질문을 하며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내게 스쳐 지나가는 우연한 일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섭리로 다가왔던 적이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섭리 밑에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이 두 질문, 두 질문을 되새기면서 한날 승리하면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